네, 반갑습니다. 저는 서의철 가단에서 판소리를 맡고 있는 서의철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574돌 한글날을 맞이해서 저희가 전야제에 이렇게 축하 공연을 하게 되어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제가 작년 이때 장관님의 이름이 박힌 상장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또 뜻깊고 또 장관님께서 이렇게 입으신 한복 셔츠도 제가 그래서 또 따라 사고 저희 팀원들도 이렇게 한 벌씩 맞췄었던 게 이제 기억이 나는데요. 오늘 이렇게 한글날 공연에 저희가 의미 있는 곡을 두 곡 정도 선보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곡은 국문풀이라는 곡입니다. 옛날에 우리 선조들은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 하를 가지고 첫 초성을 따서 노랫말을 짓는 그런 하나의 유희적인 요소를 지닌 노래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국문 뒤풀이라는 거였는데요. 현재 국문 뒤풀이는 가갸, 거겨 이렇게 시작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사설이 길어서 이번엔 제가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의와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 하를 가지고 민요를 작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노랫가락과 창부타령 선율에 얹어서 한 곡을 처음으로 들려드리고, 두 번째는 이제 한글이 발행된 이후로 용비어천가와 석보상절, 그리고 정말 다양한 한글 책들의 좋은 글귀를 따가지고 한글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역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판소리로 이렇게 새롭게 오늘 여러분들께 선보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곡인 국문풀이부터 연달아 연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아픈 마음을 달래자니 야소가님이 생각나네. 어젯밤 꿈속에서도 여전히 아름답구려.
오늘도 긴 한숨 내쉬며 요지부동 임의 생각 우연히 만났던 사람 유별나다고 생각했더니 어찌나 생각나던지 이젠 정말 못 잊겠구려. 한동안 그대 생각에 글쎄나 한 달이 흘러간대. 돌려라 돌려라 빙비비빙 돌려라. 나래가락은 그만두고 얼씨구 창부 타령으로 돌려라. 가을 상경 달 밝은 밤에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께 다려가라 하여건만 라라리 쌓인 수심 마음이 아파서 못 살겠네. 바람 소리만 들려와도 사랑하는 님의 소리 아주 잊고 사자는데 자꾸 자꾸 생각나니 차라리 죽어서 잊어야지. 칸칸이 쌓인 연못 다리를 마이나 없고 파헤쳐진 나의 마음 하소연할 길이 전혀 없네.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자카타파하 14글자로 즐겨봤으니 이제는 그만 쉬어가세. 얼씨구. 네, 어떻게 가사가 좀 들리셨나요? 네, 고갯짓으로만 봐도 알아듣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야 어여 오요 오이와 가나다라 마바사를 가지고 저희가 노래를 만들어 봤는데 생각보다 노랫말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들 오늘 한글날을 맞이해서 조금 색다른 곡을 들려드리기 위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용비어천가와 석보상절, 그 다음 훈민정음 해례본에 나오는 좋은 글귀들을 가지고 이제 한글에 생기는 과정 같은 거를 간단하게 판소리와 남도창으로 엮어봤는데요. 네, 오늘 저희의 마지막 곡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곡 들으시면서 574돌 한글날이 기억 속에 남는 한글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이 언제인가? 574돌 한글날이라. 1446년 세종대왕께서 훈민정음을 창제하실제 그것을 우리 같은 후손들이 각야날이라 기린 것에서 한글날이 시작됐더라. 글자의 근본을 볼짝시면 인류가 태어난 시초부터 대화와 서로 소통을 하기 위해 말이란 게 생겨나고 말을 기록하고 주고받기 위해 글자 문자가 생겨났는가.
이것이 점차 어려워지면서 아는 사람들은 글씨로 소통을 하지만 모르는 사람은 글자를 알 길 없어 글씨도 권력이 되었더라. 우리나라를 살펴보자. 삼국시대 설총이란 태성께서 한자를 음차하여 이두를 만드셨으나 그 또한 중국의 문자요. 그것이 조선까지 이어져 왔지만 이두 또한 어려운 법칙이라 백성들이 어려워하더니라. 그것을 불쌍히 여기시고 새로 28자를 만들어 훈민정음이라 이름을 짓고 한글이 만들어졌구나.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요동치 아니하고 꽃이 피우고 열매를 맺어 뿌리부터 잎새까지 아낌없이 나눠준다네. 재미 깊은 물은 바람에 끝이 와 개전되어 바다로 나와 만생명의 첫 줄 되네. 백성들이 알기 쉬운 백성들에게 도움이 되는 바른 소리 바른 그것이 훈민정음이 아니냐. 나란 말이 중국과 달라 한문 한자가 통하지 않느니 이러한 까닭으로 백성들이 그를 몰라 말라오자 하지 받는 제 뜻을 펼치지 못하니 아니 안타까우래. 새로 28자 만들어 사람마다 쉽게 익혀 편하고자 합니도다. 우리말 우리 글씨 500년 전에 뜻이 나준대 보인 듯 여기시고 귀에 듣는 여기소서. 28 글자들은 간단하고 간결하지만 전원을 오고 보면 무궁무진한 글자로다. 소리 나는 것들을 모두 다 기록하고 따라 쓰고 따라 읽고 우리 한글의 자랑일세. 사랑 하늘 샛별 바람 노을 바다 마음강을 아름다운 우리 한글 우리 손으로 지켜나가세. 강산도 빼겨났다 대단할 나라 긴 역사 오랜 전통 진여한 결에 거룩한 세종대왕 한글 변신이 이 세상 밝혀주는 해가 돋았네. 한글은 우리 자랑 문화의 터전 이글로 이 나라에 힘을 기르자 이글로 이 나라에 힘을 기르자.
감사합니다.